윤은혜 씨가 최근 방송에서 아버지와 오랫동안 연락을 하지 않았던 사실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녀는 아버지가 원래 좋은 분이었지만 어떤 이유로 인해 오랜 시간 소원한 관계를 유지해왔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어머니의 투병을 계기로 다시 가족의 의미를 깨닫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어머니가 병원에서 퇴원할 때 오랜만에 만난 아버지가 먼저 다가와 은혜야, 미안하다고 말하며 사과했다고 합니다. 그녀는 이 순간을 떠올리며 가족이라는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윤은혜 씨와 십오 년 동안 함께한 매니저와의 관계도 화제가 되었습니다. 두 사람은 칠 년째 함께 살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윤은혜 씨는 혼자 있는 걸 원래 좋아했지만 우울하거나 힘들 때 혼자 있으면 안 된다는 걸 깨달았다고 말하며 매니저가 힘들 때마다 곁에서 자신을 붙잡아줬다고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매니저 역시 윤은혜 씨가 자신의 아버지가 투병 중일 때 자신보다 더 자주 병문안을 갔다며 고마움을 표현했습니다. 그녀는 당시 아버지가 사십 일 동안 아무것도 드시지 못하고 링거로 버텨야 했던 모습을 떠올리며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방송에서는 윤은혜 씨의 건강 상태도 공개되었는데요. 그녀는 현재 사십오 킬로그램으로 데뷔 후 최저 몸무게를 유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체중과는 별개로 여전히 강한 운동 능력을 보여주며 소녀 장사라는 별명에 걸맞은 모습을 보였는데요. 헬스장에서 레그프레스를 하며 이백사십 킬로그램을 거뜬히 밀어내는 모습을 보여주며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트레이너는 자신의 체중의 두 배 이상을 밀어내면 잘하는 편인데 윤은혜 씨는 상당히 강한 근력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번 방송을 통해 윤은혜 씨는 가족과의 관계 회복뿐만 아니라 자신을 묵묵히 지켜준 매니저와의 끈끈한 인연까지 공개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전했습니다.